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원정상에 돌아온 고민 상담소 밖에 없어? 아이고 1000비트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1000비트 감사합니다. 받거나 아이고 5000비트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학 루틴 그거 아니냐? 아이고 1000비트 <laughs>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1000비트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지. 허. 아이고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지금부터는 고민 받고 싶은 사람만 1이라고 채팅 쳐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한번 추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고민 상담소 원정상입니다. 자, 이분이 걸리셨네요. 안녕하세요. 자, 고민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어때 봐.
고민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고민이 없으시군요. 너무 행복한...
제가 반장인데.
아, 네. 반장인데요.
친했던 친구가 부반장인데.
네.
약간 도와준다면서 하나도 도와주지도 않고 오히려 훼방만 놓는 느낌이고 키티티키키코이려 요즘 멀리하는 느낌이라 해야 하나.
자, 제가 반장인데 부반장인 친구가 일을 제대로 안 해서 화가 나요 라고 고민을 하셨는데요. 자, 그럴 때는 음악 시간에 조용히 둘이 한번 같이 이제 화장실 간다고 하고 나가보세요. 그리고 친구한테 물어보세요.
기도 하고.
친구야 이게 뭐야? 하면은 걔가 뭐라고 하겠어? 오카리나야. 그래 맞아 오카리나야 하면서 존나 대가리를 때리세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아 미안해 내가 지금까지 부반장의 역할을 제대로 못했구나 하면서 다시 부반장의 역할을 수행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키키유.
오늘의 고민 첫 번째 고민이었습니다. 다음.
자, 수의학과.
수의학과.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꼭 오카리나여야 하나요?
아니, 그건 아닌데 네 고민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이제 군대도 안 가고 학교도 졸업을 못했는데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23이요.
네, 어떤 고민이시죠?
근데 이게 미래지향적이진 않아서 군대랑 학교를 다 나오면 29이라 이대로 사는 게 맞는지 고민이네요. 네네.
근데 원래 보통 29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다들 그렇게 살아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물론 미래를 생각을 하는 건 좋지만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강박을 너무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 그거를 준비하려면은 본인이 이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준비를 해야겠죠. 정말 그게 고민이라면. 근데 그게 안 되더라도 너무 이제 자책할 필요 없다. 뭐 29 그래도 20대거든요 결국. 그리고 30대? 30대가 나는 어릴 때 되게 많은 줄 알았다 나이가. 근데 아니더라고. 내 주변 사람들 30대 되게 많고 30대 시작 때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일 잘 되는 사람도 많고 29살이 늦다? 그런 게 아니에요. 남자들은 솔직히 말해서 그때부터 일을 알아보거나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남자는 군대 갔다 오고 대학교 졸업하고 하면은 이미 20대 중후반이니까 애초에. 만약에 그게 정말로 고민된다면 본인이 지금부터라도 조금이라도 늦지 않게 빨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정말 그게 고민이 된다면은.
감사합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가붕이 뚜벅뚜벅.
어떤 고민 있으시죠?
하위.
안녕하세요.
제가 옛날부터 지낸 친구가 있거든요.
옛날부터 지낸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 장난을 많이 쳐서 선을 좀 넘는 느낌이에요.
어떻게 선을 넘고 있죠? 어떤 식으로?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해서 물건을 뺏거나 계속 때려. 살살.
아, 살살 해서 야, 야, 에, 에 막 이러면서 때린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진지하게 한번 말해보세요. 자, 저를 따라하세요. 진짜 하지 말라고. 진짜 그만하라고. 진짜 한 번만 더 해봐. 진짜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말라고.
우와.
한 번만 더 그러면 너랑 친구 안 할 거야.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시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아시겠죠?
정말 유익하네요.
다음.
밑줄 짬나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요즘 사춘기 때문에
<laughs> 귀엽네. 네, 사춘기 때문에 막 뭐 어때요? 어때요? 막 겨털이 나고 막 그래요? 겨털이 나고 막 야동을 보고 싶고 막 그런 기분이 드나요?
엄마랑도 많이 싸우고 시험 스트레스가 좀 심해요.
아, 네. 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15입니다.
이때가 한창 이제 제가 15살을 돌아보면은 중2병이 이제 돌던 시절. 정말 중2병이 돌아서 사라져라. 약간 이런 <laughs> 겉멋에 이제 찌든 약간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15살 때. 그래서 제가 손가락 딱 한 방이면 뭔가 세상이 약간 멸망할 것 같은. 그 당시에 저도 사실 엄마랑 많이 싸웠었죠. 엄마랑 많이 싸웠었는데 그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정말 이제 나쁜 범죄를 저질렀다 이런 불효를 하는 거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뭐 사춘기여서 예민하게 구는 거는 어머니 입장에서도 이해를 해주실 겁니다. 근데 이제 시험 스트레스가 심하다. 그거는 사실 뭐 무책임하게 누구나 다 시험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겠지만 시험 스트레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살아가면서 우리가 다양한 직업을 갖게 되잖아. 초등학생 아니면 뭐 중학생 고등학생, 뭐 군인, 회사원, 뭐 아니면 뭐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고, 나는 유튜버란 직업을 갖고 있고, 근데 그 직업마다 갖고 있는 스트레스는 분명히 있어요. 그거는 인지를 하고 감내해야 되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있어요. 아, 넌 당연히 스트레스 받는 게 당연해 이런 게 아니라, 회사원이라면은 회사원으로서 자기 상사 뭐 이런 사람한테서 받는 상사에 대한 스트레스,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겠지. 학생이라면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군인이라면은 군인이라는 그 한정된 공간 안에서 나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겠지. 그것처럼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든 거기서 받아야 되는 스트레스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스트레스 논외적인 부분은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고, 우리가 만약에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거는 우리가 겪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를 찾아야 되는 문제다. 다음, 앞비전에다 뒤로 전멸.
앞비전했다 뒤로 전멸. 그게요.
네.
제가 여친이 있는데.
다음 분 보겠습니다.
충북의 듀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5년짜리 친구랑 싸웠거든요.
네, 오늘날의 친구랑 어쩌다가 싸우게 됐고 어떤 게 고민이죠?
장난치다.
Just kidding.
다두시 일어났는데.
아, 다툼이 일어났는데.
5년 친구여서 손절하기도 길해서. 근데 사과를 하면 어색해질까봐.
아, 그러니까 이거지. 사과를 하면 어떻게 할 수 있겠지. 근데 그 당시에 봐봐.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걔를 불러. 너가 있겠지. 그러면은 걔가 이제 얘기할 거 아니야. 걔 이름이 민호야. 민호야 하면 이제 민호가 무슨 일인데? 나 니랑 할 말 없는데? 이러면은 네가 이제 내가 그때는 생각이 많이 짧았던 것 같아. 미안해. 우리 뽀뽀할까? 어? 나도 사실 너랑 뽀뽀하고 싶었어. 어? <laughs> 이러면서 이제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장난이고 나 그때 내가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아. 미안하다고 하고 싶어서. 민호도 그 상태에서 뭐라고 하겠어? 그냥 민호도 그래 우리가 싸워서 무슨 의미가 있겠냐? 뭐 나도 그때 뭐 너무 예민하게 했던 것 같다 뭐 이러면서 그래 우리 제노 PC방이나 갈까? 하면서 이제 둘이 룰랄라 PC방 가서 롤 듀오하다가 또 싸우시면 됩니다. 예, 근데 그거는 이제 롤 듀오하다 싸운 거니까 제 책임이 아니고요.